네, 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. 오늘 구독자가 구백구십구 명, 한 명만 하면 딱 천 명이 되는데, 아, 정말로 구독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어, 항상 좋은 영상 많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 못 올리는데, 어, 일상이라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상은 업로드 가능하니까요. 네, 당분간은 게임 영상은 못 올리고요. 일상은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뭐 하느니, 예를 들어서 하느니, 오싱이 이런 거 영상을 찍는데 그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천 명 구독, 천 명 달성하면은 무조건 제가 재밌는 라이브 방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네, 그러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계속 꾹꾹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